안녕하세요. 2015년 Discipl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Fall Festival Open Trunk 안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월 31일 저녁 6시 30분 세미한교회에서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Fall Festival이 열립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바로 이 트렁크인데요. 저희는 이렇게 하와이를 주제로 아이들을 위해서 트렁크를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대로 마음껏 자유롭게 아무 주제나 선택하셔서 어떤 재료든 상관없이 가장 독창적으로 트렁크를 꾸며와 주시면 됩니다. 가장 독창적인 트렁크에는 교회에서 큰 상품이 나간다니까 여러분, 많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고요. 트렁크 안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사탕이나 또는 학용품 등으로 채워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월 31일 저녁 6시 30분 세미한 교회에서 여러분 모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봬요.
두 번째 소식은 달라스 아버지 학교 안내입니다.
That declaration, Lord, I am a father, what that means to me is I am the spiritual leader in my home. I am to model God's love, to be Christ-like in my home towards my wife and to my children. And there's no greater honor than that.
Because a lot of the problems in society and family actually start with the guys.
Father School truly made me responsible to be a better father and husband, and my children and my wife truly appreciate the changes that they see in me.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전국 침례교 사모수양회가 10월 22일부터 24일까지 본교회에서 진행이 됩니다. 70여 개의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사모수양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기도로 물질로 봉사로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목자 큰 모임이 로고스홀에서 1시 30분부터 있습니다. 모든 목자 목녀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홈리스 사역이 있는 주일입니다. 2부 예배 후 3시에 체육관 쪽 로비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맞이 교회 대청소가 10월 20일 오후 1시부터 있습니다. 교회를 청결케 하는데 도와주실 성도님들께서는 오후 1시까지 메인 로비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Fall Festival 바자회가 10월 31일 토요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바자회를 위해 성도님들의 donation 손길이 필요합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차고, 옷장, 부엌 등을 정리하셔서 다음 주일 마지막 donation에 꼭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Fall Festival 먹거리 장터, 바자회 판매, 놀이기구 운영으로 봉사해 주실 분을 모집합니다. 봉사로 섬겨주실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은 이희재 집사, 최수복 사모, 이승남 집사, 이영효 집사, 권혜선 집사, 정윤아 성도님이 성경 통독을 마치셨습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성경 통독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차세대 교육국 소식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Fall Festival을 위한 전도가 25일 오후 1시 30분에 있습니다. 전도의 통로가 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광고와 내용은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